오늘은 애들 학교에 수업하니까 안 되지, 나비야. 응? 학교 애들 없을 때 가야지. 지금 수업하는데 그걸 자꾸 글로 가려고 하면 되겠어? 응? 그지? 우리 나비. <laughs> 응? <laughs> 그렇지? 이쁘다. 다시, 다시. 조용히. <laughs> 가자.
그거 못 나와. 야, 달 줘야지, 달.
다리 빼, 나비야, 다리. <laughs>
때려불라, 씨발.
우리 나비 힘도 세다. 이제 들어간갑다.
안 갈라가다.
응. 이제 요럴 때 얼른 다리 빼불어.
안 갈라가다.
이제 잠이 왔어.
응.
낮잠이 왔어.
응. 안 갈라가다.
나비 잘했어? 힘들어? <laughs> 우리 나비 힘들었어? <laughs> 알지?